안녕하세요. 다산중학교 학생 여러분, 구주이배 중등부 수학 강사 이두원입니다. 여러분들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 지금부터 저와 이번 시험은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또한 앞으로 다가오는 여름학기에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보면서 간략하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차 지필평가 시험 범위는 2단원 인수분해부터 3단원 2차 함수까지 출제가 되었습니다. 논술형 없이 선택형으로 총 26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 단원별로 살펴보자면 인수분해 4문항, 2차 방정식 12문항, 2차 함수 10문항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난이도별로 살펴보면 기본 문항 17문항, 중간 난이도 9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시험지였습니다. 작년도 1학기 2차 지필평가와는 다르게 중상 난이도 문항이 출제가 되지 않아서 시험 문제를 처음 받았을 때 체감 난이도는 어느 정도 낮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항수가 증가했기 때문에 시험을 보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피로도가 조금 있지 않은 시험이었나 싶습니다. 다산중학교 특유의 도형을 활용하는 문제들도 이번에 몇몇 출제가 되었고요. 그 중에서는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문제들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표는 이번 시험 문제들을 유형별로, 단원별로 구분해 놓은 표이고요. 이 중에서 저희가 볼 문항들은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11번 문항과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24번, 25번 문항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11번 문항은 마지막 계산을 할 때 유리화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실수가 나왔던 문항이고요. 24번과 25번 문항은 도형을 활용하여 식을 작성하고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문항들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24번과 25번 문항을 저와 지금부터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4번 문항입니다. 24번 문항은 1차 함수가 주어지고 그 1차 함수에 대한 식을 세워서 A점의 좌표를 구해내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자, 먼저 1차 함수의 x절편, y절편이 둘 다 주어졌기 때문에 1차 함수 식을 작성을 하고 1차 함수 위에 있는 점 A의 좌표를 k, k 플러스 3으로 설정합니다. 자, k가 문제에서도 명시되어 있죠. 1사분면 위의 점이라고, A가 1사분면의 점이라고 명시되어 있고, 그래프 상에서도 눈으로 봤을 때 1차 함수 위에 있는 점 A는 1사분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A의 x좌표인 K는 양수라고 설정을 하고 문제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작성을 하고 이 넓이를 2차 방정식의 형태로 풀어낸다면 답은 쉽게 구해낼 수 있습니다. 이랬을 때 K값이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 저희가 처음에 말한 대로 K가 양수인 조건을 머릿속에 넣고 있었다면 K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1이라고 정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이 문제 여러분들은 풀어보셔서 알겠지만 선지 안에 K가 음수일 때도 같이 포함돼서 구성된 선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실수를 하셨던 학생들이라면 문제를 좀 더 꼼꼼히 읽어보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5번 문항입니다. 25번 문항은 직사각형의 닮음을 활용하여 대각선 길이의 제곱을 구해내는 문제입니다. 구주이배에서 내신 대비를 한 학생들이라면 저희가 내신 대비 기간에 다루고 있는 교재인 내신코어 2차 방정식 스텝 2 48번 문항과 굉장히 유사한 문제가 출제가 됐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다음은 25번 문항입니다. 25번 문항은 직사각형의 닮음을 활용하여 대각선의 길이의 제곱을 구해내는 문제입니다. 구주이배에서 내신 대비를 한 학생들이라면 내신 대비 교재인 내신코어 스텝 2 48번에서 보셨던 문제와 굉장히 유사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자, 먼저 ED의 길이를 X로 잡고 닮음의 성질을 활용해서 비례식을 세웁니다. 자, 이때도 ED의 길이가 변의 길이기 때문에 X가 양수라는 조건을 꼭 잡고 시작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 비례식을 이제 풀어내면은 2차 방정식 형태의 식이 구성되고 이 식을 근의 공식을 활용해서 풀어내주면 X값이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이 두 개 중에 앞에서 말했듯이 X가 양수기 때문에 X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3루트 5다 라고 정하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해서 BD의 제곱의 길이를 구해내면 답을 수월하게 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문제풀이는 이것으로 마치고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차 지필평가 문제의 난이도는 쉽고 문제가 수가 늘었습니다. 문제의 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저번 시험에는 있었던 6점짜리 문항들이 사라졌고 5점짜리 문항들이 최고점 문항들로 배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문제들이 교과서나 학교에서 제공하는 학습 프린트에서 대표 문항들로 출제가 되었고요.
그 중에서는 유의하게 봐야 될 부분은 계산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들이 여러 있었다는 겁니다. 계산 실수를 했던 학생들이라면 다음 시험 준비를 하거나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문제를 좀 더 꼼꼼히 읽고 연습해보는 습관을 좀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을 잘 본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앞으로의 시험도 이렇게 계속 쉬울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2학기 때 시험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방심하지 말고 꼭 꼼꼼하게 완벽하게 공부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총평은 이것으로 마치고 지금부터 여름학기 학습 전략을 얘기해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름방학이 한 달이 채 안 되는 짧은 기간이라고 해서 어영부영 시간을 보내기에는 아까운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수학 공부가 좀 더 수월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시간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3학년 2학기 과정을 미리 선행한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3학년 2학기 과정을 이제 시작해야 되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3학년 2학기 과정을 이미 선행한 학생들이라면 이번 여름방학을 활용하여 고등학교 1학년 1학기인 공통수학 1 과정을 한번 공부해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2차 지필평가에서 공부했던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가 공통수학 1 과정에서 그대로 확장돼서 등장하게 됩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것들이 추가되고 또 어떤 문제들을 내가 앞으로 풀어내야 되는지 직접적으로 연관성을 보면서 공부해 볼 수 있는 시기가 되겠고요. 중등수학과는 다르게 고등수학에서는 한 번에 빠른 시간 안에 완벽하게 이해하기 어려운 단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시간적 여유가 있는 여름방학 기간을 활용해서 한 번쯤 경험해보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3학년 2학기 과정을 아직 공부하지 않았고 이제부터 시작해야 되는 학생들이라면 2학기 과정에서 나오는 도형 파트에 대해서 미리 연습해 봐야 됨을 추천합니다. 왜 그러냐면 도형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공식 암기만 한다면 도형 문제에서 어렵게 나왔을 때 문제를 아예 풀어보지도 못하고 틀려버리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도형을 보는 시선들이라든지 아니면 접근 방법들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다산중학교 3학년 1학기 2차 지필평가 총평을 마치겠습니다. 시험 보시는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고 함께 달려가는 구주이배입니다. 감사합니다.